이더리움 dead cat bounce에 속으신다면 여러분들의 계좌 박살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더리움의 하락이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탈출하실 수 있는 기회는 지금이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는 지난 수개월 동안 이더리움의 상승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다우 이론에서 적용을 해본다 하더라도 이더리움의 상승 추세 자체는 지난 저점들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왔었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저 역시도 계속해서 상방을 바라보았고, 당시 소통방 통해서도 비트코인과 커플링 흐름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 함께 전달드리면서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상승분 자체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도 커플링 흐름 통해서 변동폭 세 배 가까운 무빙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에 따른 대응 안내도 함께 진행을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큰 조정이 한번 왔을 당시에도 이때 이더리움이 결국 저점 추세선을 넘지 못한다면 큰 조정이 한 번 더 찾아오겠지만 이전 눌림목 저점 같은 경우에서 유동성들이 단단한 지지가 되어줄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자리에서 반등하여서 다시 상승한다라고 제가 타점 함께 짚어드렸습니다. 이 역시도 소통방 통해서 차트 분석 내용 함께 전달드리면서 저희 롱 포지션 타점과 함께 수익까지 챙겨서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요. 딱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상승 관점은 계속해서 유효하게 가져갔습니다. 이때 당시에 최고점 부분을 거의 다다랐지만 저항을 한번 맞긴 했어도 충분히 다시 한번 더 이 기회를 되살려서 이더리움은 신고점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이더리움은 다시 한번 더 반등에 성공하면서 신고점을 일시적으로 달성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죠. 그런데 그 이후로부터 다시 한번 더 큰 조정들이 이어지게 되고 이때부터 급격하게 매수세 꺾이게 되면서 이 전고점들을 넘어서 주지 못한 채 이전 저점들을 계속해서 깨면서 내려오는 형태를 저희에게 보여주었고, 특히나 최근부터는 일목구름의 저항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자리를 돌파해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단기적인 상승이 일어나긴 하겠지만 결국 이 자리를 돌파해내지 못한다면은 큰 하락세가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계속 언급드리면서, 그리고 실제로 지금 패닉세를 가까운 하락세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 보시면은 이 급락 이후에 반등이 일어나게 되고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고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런 dead cat bounce에 속으신다면 여러분의 계좌는 차트와 함께 박살날 수 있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오늘 날짜 구월 이십사일 오늘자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저는 왜 이 자리에서 이더리움의 하락이 시작이 될 것인지 이러한 관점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유가 뭔지 궁금하시다면은 지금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시면은 하락을 암시하고 있는 명확한 패턴 하나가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패턴 무슨 패턴이냐? 바로 웨지 패턴이죠. 특히나 이 머리 부분이 상방을 향하고 있는 웨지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러한 패턴은 전형적으로 하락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면서 이더리움 차트에서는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형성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 패턴은 전형적으로 상승을 암시하는 패턴이고 따라서 넥라인이 되고 있는 현재 이 분홍색 추세선 부근, 이 부분을 돌파해서 지지받고 움직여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단기적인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설명드렸지만 결국의 포인트는 뭐였다? 이 넥라인 부근의 저항을 맞지 않고 돌파를 해내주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저항선을 넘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전고점까지 넘어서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락세 등장할 수 있다라고 영상에서 언급드렸습니다. 자, 혹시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 위해서 이전 영상 짧게 같이 확인해 보시면, 자, 지난 영상 함께 재생해 보면, 자, 지금 고점은 고점대로 계속해서 낮아지고 저점은 저점대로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어떤 현상 발생한다? 하락 채널이 형성되어 가고 있고 결국에 이렇게 하락 채널이 형성됐을 때는 제가 예전부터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고점들을 돌파해내지 못했을 때는 이 하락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게 돼요. 한마디로 뭐다? 이 안에서 변동성이 요동친다든지 추가적인 하락이 한 번 더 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현 자리에서 저는 하방 돌파가 일어날 수 있었던 가능성들과 그에 맞는 저항 구간들까지 함께 짚어드렸고요. 이에 따른 변동성들을 이용해서 빠르게 수익 챙겨 나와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까지도 영상에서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어제 타점에 대한 안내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안내로 소통방 통해서도 함께 진행을 하게 됐었고, 자, 오늘 아침에 저희가 짚어드렸던 진입과 요 채널선 부근에서 지지받는 걸 확인하면서 동시에 여러분들께 바로 진입 타점 잡아드리면서 그 이후로 이더리움의 가격이 저희 일 차 목표가까지는 안정적으로 도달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지만 이후에 이 자리에서 저항 강력하게 받고 매도세 바로 치고 올라오는 모습 확인되자마자 전량 익절 신호 안내 드리면서 안전하게 수익만 챙겨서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물론 영상에서도 제가 관점과 함께 이러한 타점들 전부 잡아드리고 있긴 하지만 소통방에서는 이에 대한 안내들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영상으로는 전부 다 담지 못하는 실시간 타점부터 이 히든 현물 코인 스윙 타점까지 전부 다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인사이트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해둔 링크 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어렵게 적으실 것 없이 간편하게 숫자 삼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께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지금 이더리움은 급락 이후에 dead cat bounce가 일어나게 되면서 일시적인 반등 이후에 횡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정말 방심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잠깐 여기서 지난 차트로 좀 넘어가서 함께 확인을 해보면은 급락이 일어났던 이후에 이 dead cat bounce가 일어나게 되면서 다시 한번 더 쭉 튀어 오르게 되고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받으면서 뭔가 상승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때도 결국에는 상방을 바라보는 라이징 웨지 패턴이 그려지게 되면서 또 한 번의 큰 하락세가 등장했던 모습 보이시죠? 저는 지금도 이때와 동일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무엇보다 벌써 이 패턴의 하단선을 강하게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였기 때문에 이 상황이 좋지 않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이더리움 네 시간 봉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캔들이 어디서 어떻게 마감이 될지는 시간을 조금 더 두고 보고 지켜봐야 되겠지만 계속해서 매도세들이 강력하게 등장을 하고 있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넘어가서 비트코인도 함께 확인해 보시면 비트코인 역시도 지금 이 채널선에서 꾸준히 저항을 받으면서 떨어지고 올라가고를 반복하고 있어서 추가적인 하락세는 앞으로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중국의 금리가 사 개월 동안 동결이 나게 되면서 이 중국과 미국의 금리 간의 격차가 그대로 유지가 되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서 중국의 자본들이 계속해서 미국으로 크게 흘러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점 이 달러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달러 인덱스 흐름 함께 살펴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그런데 이 달러가 강세해지면은 코인 시장은 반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세해질 수밖에 없고 시장의 자금은 지금처럼 달러가 강세해지면 강세해질수록 이 위험자산도의 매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토탈 자체가 빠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토탈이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코인들의 가격은 당연스럽게도 일제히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 자체가 하방이 조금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메인 관점에 맞춘 타점 먼저 말씀드릴 예정인데 결국에 지금 이더리움은 마지노선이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정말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타점과 함께 내 계좌를 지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부터 메모장 켜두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꼼꼼하게 받아 적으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가 현재 이더리움의 마지노선 구간, 이 구간인 사천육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요 채널의 빨간 선, 이 부근인 사천백이십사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가 동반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일시적인 상태로는 이전 조정 구간의 고점까지는 이 꼬리를 남기면서 유동성들을 잡아먹고 오는 캔들은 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까지는 추가 매수를 조금 진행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따라서 추가 매수 이 차 진입가 요 보라 색깔 추세선 부근, 이 부근인 삼천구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이 차 진입, 그리고 삼 차 진입가는 이전 조정 구간의 고점 구간. 자, 잠깐 차트를 줄여서 확인해 보면은 바로 이 부근이겠죠. 그 구간인 삼천구백사십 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 주시고 마지막 삼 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는 삼 차 진입가까지 완전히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이 유지해오던 장기 추세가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말끔하게 뒤도 돌아보지 말고 포지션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영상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널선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패턴을 표시해놨던 선, 혹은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런 피보나치 선들 여러분들 그대로 보고 따라 그리시기 많이 헷갈리시잖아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간편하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트레이딩뷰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매하실 때 제가 표시해뒀던 지지저항 구간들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좀 체크하면서 참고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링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적용하는 방법과 같이 간단하게 기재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더리움 현재 이 채널선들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결국에 마지노선 구간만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저희가 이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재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저의 메인 관점은 여전히 하방을 바라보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의 가장 본질적인 목적은 뭐다? 매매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죠. 따라서 저의 관점이 빗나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그 자리에서 수익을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메인 관점과 반대되는 차선책 역시도 확실하게 준비를 해둬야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요 웨지 패턴의 하단선 이 부분인 사천백육십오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요 상단의 분홍 색깔 추세선 이 부분인 사천이백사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함께 짚어드렸던 타점들 혹시 내가 빼먹고 받아 적은 건 없는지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복귀하면서 핵심만 조금 정리해보자면 이 웨지 패턴의 하단선이 완전히 붕괴될 시에는 추가적인 대폭락 위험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이더리움 자체는 전고점 돌파를 실패하고 있고 여기에 더불어서 일목구름의 저항이 지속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아까 제가 짚어드렸던 저항 구간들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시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전량 익절해 주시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서 지금 특히나 비트코인 역시도 채널 저항과 싸우고 있고 달러가 점점점 강세해지게 되면서 이 코인 시장의 매력도가 낮아지고 자금 이탈이 가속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리하게 포지션을 진입하시기보다는 조금 보수적인 태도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노선 지지가 실패된다라고 했을 때 일시적으로 삼천구백 대까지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보여지고 있지만 제가 오늘 짚어드렸던 타점보다 훨씬 더 밑으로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과감하게 미련 버려주시고 손절해주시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시장 정말 너무 어렵습니다. 이 가격이 좀 반등할 것 같다가도 금방 다시 무너지고 괜찮다 싶으면은 또 한 번 내려앉고 이 지금처럼 방향 없는 흐름 속에서 가장 힘들게 되는 거는 결국 내가 잡은 평단가입니다. 올라올 것 같아서 잡았는데 그게 고점이었고 그냥 존버하면 여기까진 다시 와주겠지 싶은데 그 언제가 안 오니까 마음은 무너져 내려요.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차트 보면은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들어가신 코인들 지금 그 자리가 물을 타야 하는 자리인지 아니면 정리해야 되는 자리인지 버텨야 되는 자리인지 이것들 제가 분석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뭐 그 코인이 비트코인이어도 좋고 이더리움이어도 좋고 리플, 솔라나 그리고 이름 모를 알트코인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평단가만 저에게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감으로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차트에서 주는 시그널들 그리고 저만의 매매 원칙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곤란해 하셨던 분들 빠르게 평단가 상담 신청 부탁드릴게요. 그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 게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첨부되어 있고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 대신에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 평단가 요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상담 일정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구글 폼으로 바로 연동이 되고 있고, 이 중단 문항에서 무료 십 분 투자 일 대일 상담 체크해 주신 다음 기타란에 여러분들 평단가 적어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는데, 이 만약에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중앙에 제 휴대폰 번호도 따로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휴대폰 번호로 아까랑 동일하게 평단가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상담 일정 잡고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자리 버티지 말고 분석하셔야 됩니다. 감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우리가 그 안에서 살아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물려있는 그 자리에서 빠르게 탈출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이 평단가 무료 상담 역시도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작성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영상 보시면서 아직 이해가 잘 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부분들은 일단 영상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체크해 주시는 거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추가적으로 질문사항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오후에 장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